안녕하세요. 업무 자동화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시간에 있는 타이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에디터의 도구 상자 여기 옆에 보면 타이머라는 액션이 있는데요. 얘를 더블 클릭을 해서 추가를 해주고요. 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기능을 합니다. 동기적으로 동작하는 거 하나랑 비동기로 동작하는 거, 그 두 가지 기능을 제공을 하는데, 동기적으로 동작할 때는 여기 조건에 얘가 시스템에 현재 시간을 등록을 해줘요. 그래서 조건에서 뭔가 시간을 체크할 때 여기 타이머 체크라는 게 있는데, 얘가 시간을 등록을 해주고 얘가 경과 시간을 비교를 해서 뭐 이전, 이후 시간이 경과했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로직을 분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방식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요. 만약에 비동기로 쓰고 싶다면 여기에 비동기 옵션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동기적인 거는 여기 도움말이 타이머 체크 여기에 있어요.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클릭하면 도움말 보기가 있는데 이거 누르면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랬는데 여기에 이제 이 내용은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비동기 사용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작업 이름에 어, 타이머니까 T라고 이름을 등록을 시켜주고 비동기 사용을 true로 만들어줍니다. 비동기이기 때문에 매크로가 완료가 되면 얘가 뭐 동작하는지 확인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완료되지 않게 무한 반복하는 루틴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함수 상자에 보면 여기 함수라는 게 있는데 그룹을 하나 추가를 해주고 액션 이동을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룹에 아이디는 A라고 해두고요. 액션 이동에 내가 이동할 아이디, 나 어디로 이동할 거야 라는 거를 등록된 게 A가 있으니까 이거를 선택을 해줄게요. 그러면 타이머가 이제 실행이 되고 그룹 액션이 실행이 되고 액션 이동해서 어디로 보내냐면 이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 이렇게 여기가 왔다 갔다 하겠죠. 그래서 이제 무한 반복이 되는 거고, 어떤 업무적으로 무한으로 반복해야 되는 경우에 요 그룹하고 액션 이동 사이에 마우스 클릭이라든가 이미지 서치, 뭐 문자 판독 이런 것들을 추가를 해주면 계속 여기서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실행전 지연에 일 초마다 반복하도록 여기 실행전 지연의 값을 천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얘 단위는 millisecond라서 천을 넣으면 일 초를 의미를 해요. 그 다음에 타이머가 처리됐을 때 뭔가 해야 되니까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출력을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력 내용은 타이머가 동작했으니까 타이머 동작 이렇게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출력창에 보면 내용이 너무 많아서 이게 실제 여기 출력이 실행됐는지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음, 에러 체크만 하나 해주고 나머진 다 껐습니다. 이 출력창 내용을 쓰지 않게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출력 형식이 디폴트가 아니라 이제 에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음, 타이머가 등록이 되고 비동기로 하는데 오 초 후에 실행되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액션 이동은 출력으로 가야 되겠죠. 얘 아이디 B라고 설정을 해주고 A는 이미 쓰고 있으니까요. 타이머에서 B로 이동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실행을 하면 타이머가 등록이 돼서 이제 그룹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오 초가 되면 출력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액션이. 근데 지금 로그는 안 찍혔네요. 얘가 로그 찍을 시간이 있어야 돼요. 바로 종료되면 메모리에서 전부 삭제하기 때문에 실행 후 지연 요거 백 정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실행을 하면 오 초 후에 출력에 이제 내용이 찍힐 거예요. 네, 요렇게 타이머 동작 내용이 찍혔죠. 여기 있는 내용이. 그래서 타이머는 정확하게 내가 등, 이 액션이 실행된 시점으로부터 사용자가 설정한 시간 이후에 어디 액션으로 이동을 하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 네, 간단하게 타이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동기적으로 쓸 때는 그 조건에 있는 타이머 체크 얘랑 같이 있으니까 얘 도움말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감사합니다.
I thought our love was as solid as a stone, but now you're gone and I'm here all alone. We used to walk hand in hand down that country road, talking about the future, watching our love unfold. But like a summer storm, you just up and disappeared, leaving me drowning in this river full of tears.
You were my everything, my heart and soul. But now I'm left with an empty hole. I never thought.